데이터 전문가로 향하는 청년들의 꿈, 데이터 분석 청년인재 양성 사업으로 오나다. 이천십구 년 행정안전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공공 빅데이터 분야 실무형 인력 양성을 목표로 시작한 데이터 분석 청년인재 양성 사업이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을 지나 이천이십이 년에 닿았습니다. 우리는 청년들에게 더 많은, 더 높은 질의, 더 나은 소통을 위해 기존의 방식에서 차별점을 두어 발전해왔습니다. 공공 업무의 특징을 반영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기획한 커리큘럼으로 빅데이터 개요, 분석 기술, 프로젝트 기반 실습 등의 전문 교육을 진행합니다. 수준별 선택과정 운영 및 학점제 수업 방식 도입, 전문가의 멘토링 지원을 통해 수련생들은 주어진 문제를 직접 해결해 나가며 공공 빅데이터 분석 직무에 필요한 핵심 역량과 문제 해결 능력까지 함양할 수 있습니다. 중앙부처, 지자체, 공공기관 등의 기관에서 육 개월간의 일경험 수련이 이루어지며 인당 백구십이만 원의 훈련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. 빅데이터 분석 역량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전문가 멘토의 멘토링 지원을 받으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쌓여가는 시간만큼 시대에 맞는 유연한 변화와 함께 청년들에게 분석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
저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인턴십을 했는데요. 거기서 이제 일경험 수련을 통해서 물고기들이 기후변화가 됐었을 때 분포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제 빅데이터로 알아보는 프로젝트였는데요. 그리고 다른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회사 내부 이메일을 분석하는 프로젝트였었는데요. 그 두 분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면접 때 어떤 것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이 공공 빅데이터 청년 인턴십을 하면 빅데이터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
체계적으로 커리큘럼이 있어서 그에 맞춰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고.
훈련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.
인풋 대비 아웃풋이 제일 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꼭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개이득 챙겨가세요.